신앙 고백하심으로 설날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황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각 가정의 가족 대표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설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설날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족 여러분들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날은 가족이 모이는 날이죠. 그런데 모이는 것과 함께하는 것은 다릅니다. 모이는 것은 몸이 같은 공간에 있는 겁니다. 함께하는 것은 마음이 같은 공간에 있는 겁니다. 설날은 몸만 모이는 날이 아닙니다. 마음까지 함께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설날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로 온 가족이 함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가족은 늘 함께 있는 존재처럼 느끼죠. 그런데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1절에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그랬습니다. 형제들이 함께 다정하게 살고 있을 때 그것이 얼마나 좋고 즐거운 일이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모든 가족들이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이 마음을 품어야 온 가족이 함께하는 행복한 설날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설날이 되려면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서 서로 마음을 낮추어야 합니다. 가족이라도 생각이 다를 수 있죠. 그것이 가족 사이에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설날은 누구의 말이 맞는지 따지는 날이 아니라 누가 먼저 마음을 낮출 것인지를 돌아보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물론 마음을 낮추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 시인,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일을 당연한 일처럼 말하지 않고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워지는 것이 그냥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서로 마음을 낮출 때 주어지는 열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설날에 온 가족이 함께 모였다는 사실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여겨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서로 마음을 낮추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서 보배로운 기름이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과 같은 복이 가득한 여러분들의 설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주기도문 하심으로 설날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